아쉬운 가을 풍경. 가을이 후두두두두두두 떨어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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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라. 가을이 떨어져요. 근데 얘는 또 냉해 먹었나봐. 엊그저께 계속 지난주 일주일 동안 이렇게 냉해 먹으면 애들이 구부러지고 여기가 말라요. 작년에도 이렇게 <clears throat> 꽃을 못 피고 이렇게 하더니 여기도 지금 이게 꽃 필 것 같지는 않아. 이렇게 아까워. 아이고 6도에 냉해 먹으나? 응? 열대지방 꽃이라 그런가 봐. 올해도 꽃을 못 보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까지. 응, 가능성은 있는데 얘 정신 좀 차려라. 쟤는 가망이 없어요. 말라가지고. 아까워. 아휴, 코 시려운 아침. 지금 8도. 아이, 추워요, 추워. 이렇게 단풍이 두두두두두두 떨어졌어요. 어제 날 20도 날씨 좋다고 빨래 하고 이렇게 늘어놓더니 아이고, 아이고, 이젠 그냥 습관이 돼서 또 그게 잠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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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런드리에 가서 이거 빨래방 드라이 싹 해오는 게 포송포송하고 좋아. 이제는 저렇게 지은이는 큰애는 빳빳하게 이렇게 말르는 그게 좋다는데, 아유, 그냥 하루 이틀은 말려야 되고. 아이고, 완전히 가을이 다 떨어지네. 이거는 꽃대가 하나 저쪽 뒤쪽에 무거워져서 누워버리네. 이렇게 벌써 꽃잎이 연결해서 나와요. 이렇게. 하하, 꽃잎이 나오네. 에이, 올해는 해가리에서 네 송이밖에 못 보는 것 같아. 네 줄기. 한 줄기에 한 15송이가 돼야 되는데 그 15송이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보면은 꽃송이가 너무 일찍 꽃이 펴가지고 덜 여물었어요. 요거 여기 겨울꽃 꽃봉오리가 나오나 이렇게 지켜보는데 아직 안 나와요.
아직 안 나와. 나왔다. 여기 나왔다. 꽃몽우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여기, 오, 나네. 하하하. 여기 그럼 이제는 꽃대예요. 꽃대가 되고, 이쪽에는 안 나와. 여기도 나왔다. 하하하. 그치. 때가 됐으니까 지금부터 한 달은 나와야지 펴주니까. 아이, 잘했다. 건강하니까. 아자리아는 여름 같고, 요거는, 그럼 이거는 어쩌나. 작년에도 꽃 많이 펴줬는데 어미가 죽었는지 새끼만 이렇게 했는데 꽃대 안 올라왔어요. 아이, 아자리아 꽃이 정말 많이 많이 폈어요. 봄 같잖아. 이거 보면은 진달래꽃처럼. 이걸 먹으면 좋은데 이거는 철쭉꽃은 먹지 말라 그랬어요. 독이 있어서. 하하. 아이고 이쁘다. 아우, 코 시려. 코가 시려운 시간에도 얘네들은 이렇게 싱싱생생 이렇게. 와우, 너 굉장하다. 덴드로비움이 역시 겨울, 봄, 가을부터 피나? 응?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꽃대가 많이 늘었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늙어가는 중. 하하하. 아이, 이쁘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도 꽃을 볼 수 있으니까 열심히 나와요. 열심히. 꽃이 진 거는 자꾸 떼줘야지 기운을 안 뽑는데, 얘네들은 기운이 딱 딸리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시들어요. 국화. 이렇게 내년에 또 이쁘게 펴줄 거니까. 이렇게. <laughs> 에이구, 매일매일 병원 다니느라고 정신없이 세월만 가고 있으니 하나 하나 처리하면은 또 하나가 문제가 생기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잠깐 그래도 작년에는 막 내가 기운차게 다녔었는데 올해는 기운도 빠지고, 손에 이제는 힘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서 가서 재활운동 좀 하고 수영도 하고 준비는 됐는데 손이 그렇고 운전을 못하니까 가게 되질 않아요. 운전을 해야지 내 맘대로 나가지.
아라처럼 픽업해주고 유치원생처럼 기다렸다가 날 데리고 올 순 없잖아. 일해야 되는데 집에서라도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5개월 동안이나 완전히 유급휴가 받은 그런 회사가 어디 있어 진짜. 그런 대우가 어디 있냐고. <laughs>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에이, 일한 자 쉴 수도 있다 하고 배짱껏 쉬었지만 이제는 미안할 지경이라고 하니까 알지. 직장을 5, 6개월, 12월 달 휴가 하면서 6개월을 갔다가 이렇게 쉬는데, 아이고 진짜 5월도 다 갔어요 이제. 몸은 낫질 않고, 그래도 이만하길 다행이다 맨날 기도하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희망하고, 그렇게 살아요 지금. 아이고 여기 꽃송이를 치려밟고, 아 이쁘다. 근데 이거라도 있으니까, 이거라도 있으니까. 하하. 꽃송이 치면은 요 마디마디 타타타타 잘라주면은, 새순 새 봉오리, 새순이 올라오고 봉오리 올라오고. 아니 너는 여기서 제라늄이 밑에서부터 그렇게 하면은 못 나오잖아. 아, 예. 벌써 못 나오게 고개를 통과해서 야, 나왔어. 네가 꽃봉오리를 보여줄 때다. 이제 네 차례다. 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빗자루들 손에 힘만 있어도 쓰러지겠는데, 우와, 가을이 다 떨어져 있네. 뭐야, 이렇게 막 다 떨어졌네. 할 일이 쌓여요 또. 며칠, 2, 3일, 2, 3일, 일주일만 돼도 할 일이 쌓여요. 이렇게 여기는 풍성하니까 그만큼 꽃이 많아져요. 꽃씨앗 요거 씨앗 따가지고 아무데나, 다 떨어지네. 우수수수 떨어지네. 던져놓으면은 또 나오겠죠. 잡초처럼 이렇게 크는 거 놔뒀더니 와, 엄청나요. 엄청나. 그러니까 예, 야외 이런 공원 같은 데는 무자비하게 막 퍼지지 이런 게. 와, 이거 꽃 좀 봐요. 아이고, 씨 좀 봐. 정말 이쁘다. 이뻐 이뻐. 이게 내송이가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내송이가. 신발 두 켤레, 두 켤레. 아이고, 저 뒤에는 말라있네. 물이 고픈가 봐요. 말라있어. 오늘 낮에 물옷을 들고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 어이구, 어이구, 사랑초만 펴있어요. 핑크핑크하게. 며느리 나가는 소리. <laughs> 요거는 새끼도 또 올라오고 이쁜데 꽃몽오리는 안 올라오나? 봄 되면 꽃몽오리가 툭 튀어나오는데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꽃이 핀다는 거. 돈꽃, 돈꽃이. 이거 돈나무, 돈꽃이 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괜찮은데 이따가 물 줄게. 뒤에는 시들어요. 이것도 꽃이 이뻐서 겨울을 잘 지내야지. 봄부터 꽃을 피워주니까. 봄꽃이 어떤가 이렇게 둘러봐요. 꽃몽오리 튀는 게 봄 8월 9월부터 튀던가 8월부터 튀던가 이렇게. 나비단도 아주 건강하게 점난도단 아주 같이 물 먹으니까 잘 건강하게 잘 커. 어이구, 새끼들 좀 봐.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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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커. 수국도 잘 살고 있어요. 분갈이도 못 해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요쪽에 20개는 되나 보다. 수국 화분에 옮겨줘야 되는데 못 옮겨줘가지고. 바람이 은근히 막 바람이 말려서 얘를 보니까 괜찮은데, 아, 앙상해졌네. 앙상하게 가을이 다 떨어지고 이제 겨울이 왔어요. 하하하. 나비단이 요즘에, 아, 우리 집에 효자동이네. 아, 이런 거 너무 커가지고 뿌리도 크고 딱딱 해줘야 되는데 못해주면 무거워서 이렇게 뒤집어져요. 근데 지금은 이것저것 하고 싶지가 않다. 아, 호야도 여기다 내려놓고 그냥 그대로 만지지도 않겠어. 아, 게으른 가드너. 아이고, 게을러요, 게을러. 하지 못하고 하기도 싫고. <laughs> 아이고 추워. 모닝커피 타임. 아이들 따라 내려오느라고, 아, 이렇게 커피 한 잔 없이 왔어요. 요거, 아, 요거 이렇게 파파야. 저 위에도 있고 엄청 크네. 그 위에 또 꽃 피면서 쬐끄만 게 하나 더 이쪽에도 저쪽에도 여기 보이는 건 저기도 있고 세 개, 하나 둘 세 개 저 위에 또 있고 가지가지마다 저 위에도 크게 커요, 커. 와, 몇 개야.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어이구, 파파야. 아이, 굉장히 겨울에 켜야지 건강하게 봄에 수확할 수 있어요. 저거 파란 건 이렇게 깎아가지고 좀 김치도 담그고 가는데, 이거는 큰 파파야가 아니고 파우파우예요. 파우파우라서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김치 양념에서 버무려서 이렇게 섬나라 이런 매지에서는 저거를 김치를 다 대신 담가 먹어요. 파파야 배추가 없으니까. 하하. 그리고 꽃대를 해줘야지 올라오나 벌써?
이구, 너도 빨개지는구나. 이제는 빨갛게 불타요, 이게. 그러면은, 얘 뭐지? 캠프파이어. 파이어, 캠프파이어 이름이. 선명하게, 이렇게 선명하게 꽃이 너무 작아서 흔들리네. 이렇게. 에이, 오늘 또 즐겁게. 오늘 19도, 20도. 아, 추워, 추워. 지나가고 보면 어제도 20도 했는데 21도. 그럼 1도씩은 오른다는 얘기죠. 해가 하면은. 주말부터는 막 계속 줄줄줄줄 비비비비비던데 세계가 지금 비에 태풍에 난리인데 그게 우리만 딱 빠져나올 수가 없나 봐. 우리도 비비비비 비 소식이 와요. 아이고, 아이, 가을이 그냥 푹푹 아무데나 막 가서 얹고 박히고, 이렇게. 아이고, 이게 막 맹해 입어가지고 이런 게, 아이고, 미안하다. 실내로 안 놔줘서 6도가, 아침 6도가 막 그냥 일주일씩 하루만 하고 지나가나 그랬는데, 아이, 커피도 물이 부족하네. 바람이 불어서. 걔네들도 그렇고, 이따 낮에 물어서 들고, 물춤을 춰봐야지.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그렇죠? 꽃 피는 녀석은 피고, 이렇게. 하하. 자, 이게 쑥, 쑥 다 뽑아도 이렇게 쑥쑥쑥쑥 나오는 게 쑥이에요. 쑥. 쑥쑥쑥쑥. 쑥. 와, 와, 안 먹었더니 이렇게, 오, 시커멓게. 안 먹었더니 먹기 싫어서 안 먹어요. 민트. 얼랑국수 먹을 때 민트 꼭 넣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는 너무, 오, 가을에 먹어야 되는데. 와우. 와우.
결국 다 따먹었네. 겨울에 뭐가 찐득이도 없고 깔끔해가지고 한번 먹어봤어요. 아, 제일 아쉬운 놈. 1년 내내 기다렸는데 냉해로 푹 꺾이더니 그냥 작년 거도 이렇게 말라서 아쉬웠더니 1년 내내 아쉬웠는데 이 녀석도 그렇게 생겼어요. 아, 좋다. 아쉽고. 에휴, 세월이 가면은 이 아픈 계절도 다 지나가고 하겠지. 하지만 지금이 너무 힘들어서 에이구. 에이, 막 보라색으로 나오네. 찬바람 불면은 얘는 컬러가 이렇게 바뀌어요. 아주 막 보라색이 막 나와서 핑크가 되고 보라가 되고, 떨어지는 거 푹푹 꼽아놓으니 또 살아나고 이렇게. 풀을 다듬어 주질 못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이쁘게 잘 큰다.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아하하. 따로따로 너무 조금해서 합식을 해줬더니 풍성하니까 그래도 보기가 좋아요. 좋아 좋아. 호야, 이제 내년에 꽃 피는 걸 봐야지. 헤헤. 아, 좋다. 아침 산책 끝. 요것만 산책해도 좋아 좋아요. 좀 치워야 되고 이따가 따뜻할 때 나와서 물 주면 좀 나아지겠지. 이거. 아, 틸란드시아, 에어플란트 틸란드시아도 여름내 꽃 펴주더니 얘네들도 쉬어요 이제. 자, 좋아 좋아. 즐거운 하루, 건강한 하루 되세요. 그게 최고. 무탈한 하루. 아, 좋다. 쓸쓸하지만 좋아요. 이 풍경이. 좋아 좋아.
타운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이렇게 잠깐 들렀더니 컵에다가 이렇게 이런 행사. 근데 매년에 비해서 좀 빈약하네. 요렇게 꽃, 요게 올해 꽃이 안 폈어, 우리는. 여기. 카드 팔고 이렇게 먹거리 하고, 도네이션도 있지만은 여기는 거의가 어디서든 도네이션 받아서 팔아요. 팔아. 근데 굉장히 빈약하네. 이렇게 머리핀도 팔고, 쇼핑센터 오는데 너무 막 길이 막혀가지고 도대체 왜 이렇게 막히나 했더니, 오늘이 5월 마지막 주라서. 오, 여기 꽃집에 오늘 꽃이 뭐가 있나 좀 보고. 25불 비싸네. 이렇게. 하하하하. 저쪽에는 뭐 볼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라하고 아라 엄마 찾으러 다시 되돌아가요. <laughs> 서로 갈림길에서 나는 이쪽 저는 저쪽 갔는데 아라는 뭘 보고 싶었는지 따라가 봐야지. 갈림길에서 저쪽으로 있고 내가 이쪽으로 갔다가 오는데 내 촉은 아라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나? 근데 정말 빈약하네. 오른쪽이라 다 텅텅 비어 있어요. 얘가 막 봄봐야 되는데 이렇게 뭐야, 이거 페스티벌에 이거밖에 안 해. 예전에는 참 많이 하고, 가방, 옷, 클럽 대항전, 태권도고 뭐고 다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건 좀 너무했다. 이렇게 음악해서, 별로. 애들 태권도도 안 나오고 이제는 세월이 가서 그러나 여기. 아이고, 이렇게 뭐가 없네. 자, 그냥 지나가요. 저기 뭐 있나? 응? 저기는 애들 face painting 이렇게 쉬는 시간인가? 왜 이렇게 없지? 자, 저쪽으로. 여기는 뭐가 있나? 알아. 아이고, 아이고. 올해는 너무 빈약해. 거의 안 나왔네. 아이, 별로다. 여기로 지나가자. 에이구, 에이구. 저기는 바베큐 먹자. 완전히 먹자방이네. 어이. 작년엔 여기 스케이트 안 했니, 여기? 아이스 스케이트도 했지 않아, 작년에는?
아, 그치, 겨울에.
어.
겨울에 뭐 하나 또 할걸?
겨울에 뭐 했어? 이거야. 여기 이때 있어.
밤에 왔는데 우리는 이거 하루.
아, 달리아. 봄같이 달리아 꽃들이 이렇게 막, 와. 아유, 알아. 게임존에 와서 잠깐 게임도 하고, 옆에 텐핀 볼링장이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보니 옛날 생각이 다 나네, 진짜. 텐핀 주부 볼링대 챔프도 나가고 시합도 나가고, 참 시합하기 전에는 하루 40게임도 했었는데, 참 그런 팔을 많이 써서 내가 어깨 수술하고 손 수술하고 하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참 옛날 생각나게 하는 텐핀 볼링장.
아유, 하고 싶어. 말벌 가지고 슈즈도 가방에 다 가지고 왔는데 창고에 수저밖에서 스키하고 똑같아. 스키도 여기 오면 스키 타러 가고 맨날 보행장에 가고 그럴 줄 알았어. 스키장에 한 번도 못 갔는데 7시간 돼야 돼요. 7시간 내려가야 돼. 알프스까지 가려면은. 아, 참 젊은 세월이 그립다 진짜. 에이, 에이, 이제 할매 다 됐네 이제.